아수라 그러면 각몰하기 전에 광부 시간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? 최대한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. 십 초 평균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예 지금 만화가 소모라서 제가 유틸도 별로거든요. 왜냐면은 일단 공속신 딜타팔 각몰로 가면은 팔찌 자체도 바뀔 거고 융합도 열화가 아니라 대지로 바뀌니까 가봅시다 일단. 잠깐, 나 던담딜 아수라는 어떻게 돼 있냐? 오천팔백팔십구억이었죠. 아까 검색했을 때 오천칠백억으로 좀 내려갔는데 지금은 융합픽을 좀 바꾸고 있어서 어쨌든 오천팔백팔십구억이었나? 그렇습니다. 바꾸면 어떻게 되는지 보자. 던담으로 바꿀 수 있지만 난 그냥 바꾼다. <laughs> 몰라. 자, 그러면은 와, 바꿀 거 너무 많은데? 미기슛!
말씀은 다른 사람들한테는 비밀이에요.
오! 야! 나 각성기 못 빨고 어떻게 알고? 아니? 미쳤다 미쳤어. 단진코도 한번 까보자. 그러면 필요 없어서 안 사고 있었는데 들어가자. 가다! 떴냐? 오! 뭐야 이거? 아니 필요한 거밖에 안 뜨는데요? 아니 <laughs> 오늘 운 미쳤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섯 분이 남았습니다. 됐다. 사십 퍼센트. 자, 다 맞췄죠? 모든 게 완벽합니다. 자, 각몰수라 옵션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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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걸이, 팔찌, 반지, 보조장비, 마법서까지. 보조 특성도 맞다 바꿔야 되죠. 야, 잠깐만, 속도가 왜 이래? 오라. <laughs> 아! 생각해보니까 속도가 미기 사 세트도 있네요. 원래 미기 사 세트 아니었거든요? 나 미기 사 세트 했잖아. 어쩐지 스펙트럼이 보이더라. 금방 검색. 아까 오천팔백팔십구억이었나? 그렇죠? What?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? 와, 진짜 뻥딜도 심하긴 심한가 보다. <laughs> 심지어 아직, 아직 각인도 안 했어요. 두 부위밖에 안 돼있네. 근데도 딜이 칠천사백억이 됐네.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. 광부 명성이 떨어졌어요. 각인하러 가야겠지? 차련 저거 실전에 다 넣을 수 있나요? 그런 직업은 없어요. <laughs> 근데 저게 뻥딜이 좀 심하다고 하는 이유입니다. 이게 다 넣을 수 없으니까 뻥딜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의 직업들이 그래요. 그렇게 보면 이제 완전히 사기 캐릭인 비질란테도 신녀의 발톱 있죠. 이거를 만약에 변신 안 하고 쓰면 다행인데 변신하고 쓰면 게이지 풀 게이지로 때려박아야 이들이에요. 이각도 그렇고 약간 그런 느낌이라 뭐 어쩔 수 없죠. 뻥딜이면 어쩌랴. 저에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저에게는 광부만 빨라지면 됩니다. 뭐야 이거. 나이스. 오? 운빨 무엇 종결. 각몰수라 하라고 오늘 뭐 다 밀어주네. 자, 가봅시다. <laughs> 얼마나 빨라졌나 보자. 각성기 안 쓰는 각몰수라. 가보자 가보자. 야, 엄청 빨라졌는데?
오랜만이군요.
아니, 아까 돌았을 때 보통 평균이 십이, 십삼 초였는데 십일 점 삼삼이라 많이 빨라졌는데? 스펙업 체감은 안 하냐고요? 한번 하러 가볼까요? 어덕섬 해방돌로 가볼까? 라루가 한번 때리러 가볼까요? 광부는 충분히 많이 빨라졌는 걸 체감합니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 라루가 한번 때리러 가볼까 진짜? 이게 차륜이 이거 말하는 거죠? 마지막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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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 마지막.
야, 센데? 야, 야, 잠깐만. 아니, 실전딜도 뻥딜이 아니라 실전딜도 잘 들어가나요? 네 했던 사람 일로와. 맞네. <laughs> 어, 실전딜 잘 들어가네. 이럴 때 이각 한번 써줬다가, 야, 어디다 쓰니? 다시 일각 다시 쓰고. 야, 한 사 초 미네요, 사 초. 난 그걸 위해 죽는 거고. 왜 캐스팅 안 써? <laughs> 뭐야, 뭐야, 증가성딜. 아니 <laughs> 너무 재밌는데요? 아니 잠깐만, 이거 뭐지? 아니 칠천억 딜이 많네요. 어, 생각보다 큰 뻥딜은 아닌데? 각인 새로 했으니까 얼마야 이제? 칠천오백이십팔억. 이거 뻥딜이라고 쳐서 칠천억이라고 생각해도 되겠는데요? 아니 이거 재밌잖아 각몰수라. 이 재밌는 걸 여러분들만 했었습니까? 아니 이거 뽕맛 쩐다 이거. <laughs> 피니쉬. 야, 근데 옛날에 제가 아수라로 이거 일각으로 네이트랑을 많이 돌렸었거든요? 그래서 추억도 돋아요. 미쳤다 이거. 진각성 딜은? 와, 우와, 뭐야 이거. 우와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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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<laughs> 아니 설마 죽일 줄은 몰랐네. 뭐지? 나는 처음에 일각 지딜이라길래 깔짝깔짝씩 그냥 가랑비에 옷 젖듯이 딜 넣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. 폭딜도 있고 짤딜도 있고 다 모든 게 충족되는데요? 맞춰보니까 알겠네, 왜 다들 이걸 추천하는지, 전부 다 후회 안 하고 만족을 하는지. 응, 열파참 쓰면 돼. <laughs> 무적기도 완벽. 응, 사 초만 버티면 돼. 그때 이각 쓰고 다른 스킬 쓰다가 다시 각성기. 미쳤다 미쳤어. 아 패턴하기 싫다. 아 패턴하기 싫다. <laughs> 아 패턴하기 싫다. 아 패턴하기 싫다. <laughs> 야, 무력화도 완벽하네 이거. 이제 각성기도 빨라나? 음, 왠지 그럴 것 같긴 한데 몰라. 지금을 즐겨. 끝났네. 이제 안 해요 진짜. 각몰 왜 안함? 일각 피니시 누르 내가 직접 누른다. 어, 끝났네. <laughs> 와, 너무 재밌는데요? 최근에 세팅 바꾼 거 중에 제일 만족스럽습니다. 이제 아수라는 각성기 몰빵하자. 융합은 반지도 이제 반기약 먹어야 되고, 귀걸이는 그냥 이 범위 껴도 될 것 같은데 그죠? 어차피 순마반도 아니고 순마반이어도 어차피 내성수저라 내성은 따로 맞출 필요 없어가지고 따로 뭐 제가 레전더리 융합석을 할 일은 없으니까 반기약 먹고 나면은 이대로 그냥 끝! 세팅 따로 바꿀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그러면 마침 피로도도 삼십팔 남았겠다. 깨숲을 돌아가지고 각인을 문 개뿔, 기록실 돌아서 반계약이나 노려봅시다. 여기서는 딱히 각성기 쓸 필요 없죠. 예, 극파동검 비기니 알아서 클리어 해준다고. 어독섬에서는 아 패턴하기 싫다, 여기서는 아 스킬 쓰기 싫다 가 되는 거죠. 첫 방만 이렇게 클리어 해주고 바로 슛! 멍.
끝. 아, 아수라 너무 편하고. 뭔 포르스요. 에이, 망했네. 아니, 끼액은 뜨지 말라 뜨지 말라 해도 뜨더니 얘 그래서 각성기 세팅으로 가졌더만 반끼약은 아예 안 뜰 생각인가? 나중에 베르젠상 모아서 한번 해보죠. 딱대. 근데 얘가 원래 아수라를 따라하려고 했거든요? <laughs> 어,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난 얘는 안 해주고 아수라를 해줬을까? 음, 심지어 얘는 반끼약이랑 끼액 다 있어요. 다만 팔찌가 없어요. 이상해. 애들이 다 나사가 다 빠져있어. 득템이 이상해. 얘는 뭐 천천히 해주죠 그래도. 안 되겠습니다. 너무 재밌어서 안 되겠어요. 내가 이거만큼은 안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습니다. 깨수또 가자. <laughs> 어... 딜뽕맛 보려면 일 단이지. 노가라. 덮어치는 되지? 이거 먹고 까르르 까르르 게이지 먹기 먹고 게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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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탭 일로와 임마. 아니 각성기 데미지가 너무 좋은데요? 진짜로? 아니 무력화도 겁나 잘 까요. 역시 아수라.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. 어, 탭 일로와 임마. 야, 일로 딱대. 에라 모르겠다. 으아, 딜봐. <laughs> 미쳤다 미쳤어. <laughs> 진각 딜이 미쳤어요 진짜. 어때요? 재밌어 보이지 않습니까? 무력화 그냥 시키고 딜하자. 야, 넌 무력화 무력해봐. 넌 무력해. 슛. 그리고 진각성까지. <laughs> 아니 진각성 딜이 말이 안 되는데? 아니 아무리 일 단이라서 딜이 많이 올랐다지만 와, 그래도 뽕맛 쩐다. 한 삼 단 해볼까? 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딜 뽕맛을 잃지마. 이 뽕맛을. 아씨 삼 단 딜 안 박히네. 안된다 안된다. 딜 잘 박힐래 그냥. 던파하고 더 재미가 있어야지 일단은. 그죠? 보상은 그 다음 문제지. 그냥 이 상태에서 진각성 한번 써봐? 설마 삼십 한 이 퍼센트가 다 까나? 그건 아니지. 와 근데 진짜 많이 깐다. <laughs> 설마 일각 터트리면 내가? 오! 일각 터트리는 딜도 장난 아니네. 만족스러운 깨수비였습니다. 아, 각성기 물방수라? 해야지 해야지 반드시 해야지. 각인을 좀 더 해볼까요? 대충 해보죠 뭐. 까짓거 하나 보죠? 계기재료 하나 쓰면 돼. 아, 괜찮아 괜찮아. 세 개에서 명성 올랐잖아 한 잔에. 어? 명성 오르면 안 되는데? 광부 던전이 명성이 일이 더 오를라나? 검기가 칠천사백억. 검기로 어둑선 돌아볼까? 저렇게 빠른가? 검기도 깨숨을 돌자. 각 애들마다 다 이 분 이내로 클리어해야 돼. 그래야 아수라랑 동급인데? 과연 뻥들이 어떻게 될지. 검기도 은근히 뻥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. 얘도 약간 기본기 스트 직업이라.
이 결국은
일 분 사십칠 초 칠천억이 아수라가 뻥들뻥들 하지만 비슷한데요? 검기랑 아수라가 던단딜이 비슷하거든요? 지금 검기가 칠천사백사십억이고 아수라가 지금 각인을 좀 더해서 올라가지고 칠천오백억인데 아까도 칠천사백억에 깨숲을 클리어했는데 이 분 안돼서 클리어한 거 보면 비슷비슷하네요. 아무리 뻥들뻥들 해도 결국 딜이 비슷하게 들어간다라는 느낌은 들긴 하네요. 에라 모르겠다. <laughs>